최고의 원두 커피 머신을 찾고 계신가요? 쿠잉 에스프레소 머신은 세련된 크림 컬러와 귀여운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챙기면서 사용이 간편한 반자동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맛있는 커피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20바의 강력한 펌프 압력과 써모블록 추출 방식을 통해 크레마가 풍부하고 맛이 깊은 커피를 만들어내며 커버머와 온도 게이지, 추출량 조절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있어 커피의 완성도를 높입니다. 수동 스팀 노즐로 우유 음료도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 초보자도 손쉽게 전문가 수준의 음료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디자인이 예쁘고 사용이 편리하다는 긍정적 후기가 많으며 빠른 예열과 뛰어난 성능으로 매일 신선한 커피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가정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최고의 커피 경험을 선사하는 이 제품은 커피 애호가들의 필수 아이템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